안녕하십니까, 여러분. Over 하면 의미가 뭐뭐 위에 라는 뜻이 되겠고요. 뉘앙스는 접촉하지 않은 상태에서 바로 위에 있다 라는 뉘앙스가 되겠습니다. 활용 예문 보시겠는데요. The lamp, 전등이 is 있다, over 뭐뭐 위쪽에 my head 나의 머리 위쪽에 있다. 이때 전등과 나의 머리는 서로 접촉하지 않은 상태에서 내 머리 위쪽에 전등이 있다 라는 뉘앙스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 예문을 보시면 I'm holding, 나는 잡고 있다. Hold 하면 잡다, 붙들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An umbrella, 우산을 들고 있다. Over her, 그녀의 위쪽에서. 전체적 의미는 I'm holding an umbrella over her. 나는 그녀에게 우산을 씌워주고 있다 라는 뉘앙스가 되겠습니다. 이때 우산과 그녀의 몸은 서로 접촉하지 않은 상태에서 그녀 위쪽에 우산을 내가 들고 있다. 즉 그녀에게 우산을 씌우고 있다 라는 뉘앙스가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on인데요. On 하면 좀 전에 말씀드린 거 over처럼 의미는 똑같은 뭐뭐 위에 라는 뜻이 되겠고요. 하지만 뉘앙스에서 약간의 차이가 있습니다. Over 하면 어, 서로 접촉하지 않은 상태이지만 전치사 on은 표면에 접촉한 상태에서 위에 있다 라는 뉘앙스가 되겠습니다. 활용 예문 보시면 the cup, 컵이 is 있다, on the table, 식탁 위에 있다. 이때 컵과 식탁이 서로 접촉한 상태에서 식탁 바로 위에 컵이 놓여 있다 라는 개념이 되겠고요. 두 번째 예문 보시면 there is 하면 뭐뭐가 있다. A photo, 사진이 있다. On the wall, 벽 위에. 이때도 역시 사진과 벽은 서로 접촉한 상태에서 벽에 사진이 있다 라는 뉘앙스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진이 벽에 걸려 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above 인데요. 의미는 똑같이 뭐뭐 위에 라는 의미가 되겠고요. 뉘앙스는 위치가 높거나 막연한 상태에서 위에 있다 라는 뉘앙스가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면 the snow, 눈이 was 있다 above 뭐뭐 위에 my knees 나의 무릎들 위에 있다. 그래서 눈이 무릎 위까지 찼다 라는 개념이 되겠고요. 두 번째 예문 보시면 the sun 해가 is 있다 above 뭐뭐 위에 horizon 하면 지평선 또는 수평선, 그래서 수평선 또는 지평선 위에 해가 태양이 있다. 즉 해가 지평선 위에 있다. 이처럼 above는 막연한 위치에서 위에 또는 아주 높은 쪽, 높은 곳에 위치해서 뭐뭐 위에 라는 뉘앙스가 되겠고요. 이번에는 at인데요. At 하면 패턴이 at 플러스 좁은 장소 또는 at 플러스 건물 또는 at 플러스 구체적 지점이라는 패턴을 가지고 있고요. 의미는 뭐뭐 앞에서 또는 뭐뭐에 또는 뭐뭐에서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시를 보시면 at the bookstore 하면 서점 앞에서, 이때는 서점 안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서점 문 앞에 라는 뉘앙스가 되겠고요. At the station 역시 역에서, 이때도 station 안에, 역 안에 들어가지 않고 역 앞쪽, 역 문 앞쪽에 라는 뉘앙스가 되겠습니다. 활용 예문 보시겠는데요. I'll wait you. 나는 너를 기다릴 것이다. At the store, 가게에서, 즉 가게 앞에서 너를 기다릴 것이다. 가게 앞에서 기다릴게 라는 뜻이 되겠고요. 두 번째 예문 보시면 Let's meet, 만나자. At the station, 역에서, 이때도 at the station 하면 역 안에서 만나는 것이 아니라 역에서 만나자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in인데요. In 하면 패턴이 in 플러스 넓은 장소, 좀 전에 at은 비교적 좁은 장소, at 플러스 좁은 장소인데 in은 넓은 장소, 예를 들어 in 플러스 지역, in 플러스 도시, in 플러스 국가 또는 세계, 이러한 비교적 넓은 장소에는 at이 아니라 in을 써서 장소를 표시하시면 되겠습니다. 의미는 뭐뭐에, 그리고 in 하니까 뭐뭐 안에 또는 뭐뭐에서 라는 의미가 있고요. 예시를 보시면 in Seoul 하면 in 다음에 도시가 와서 서울에 또는 서울에서, in Spain 이때는 in 뒤에 국가가 와서 스페인에 또는 스페인에서 또는 스페인 안에, 그리고 in the park 하면 공원 안에 라는 뜻이 되겠고요. 이때 in 하면 공원 안에 들어가 있는 그런 개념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in the world 하면 세계에서, 그래서 in 다음에는 지역이나 도시나 국가나 세계 또는 특정 장소 안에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arrived, 이때 arrive 하면 도착하다, 나는 도착했다. In 부산, 부산에 도착했다. 이때는 부산이 도시이기 때문에 at보다는 in을 써서 in 부산, 부산에 라고 표현하시면 되겠고요. 두 번째 문장 보시면 she is 그녀는 있다. In the room 방 안에 있다. 이때 in 하면 방 안에 들어가 있는 뉘앙스. 그래서 그녀는 방에 있다, 방 안에 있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under인데요. 의미는 뭐뭐 아래에 또는 뭐뭐 밑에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뉘앙스는 접촉하지 않은 상태에서 아래에 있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The ball, 공이 is 있다. under 뭐뭐 아래에 the table 식탁 아래에 있다. 그래서 볼과 즉 공과 식탁이 서로 접촉하지 않은 상태에서 공이 식탁 아래에 있다라는 뜻이 되겠고요.
두 번째 예문 보시면 the cat, 고양이가 hid, 이때 hid 하면 숨었다, 숨다라는 동사 hide 라는 동사의 과거형이 되겠고요. under, 뭐뭐 밑에 숨었다. The bed, 침대 밑에 숨었다. 그래서 침대와 고양이가 서로 접촉하지 않은 상태에서 침대 밑에 고양이가 있다라는 그러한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behind인데요. behind 하면 의미가 뭐뭐 뒤에 라는 뜻이 되겠고요. 뉘앙스는 접촉하지 않은 상태에서 뒤에 있다 라는 뉘앙스가 되겠습니다. 활용예문 보시겠습니다. He, 그는 stood, 이때 stood 하면 stand, 서 있다 라는 동사의 과거형이 되겠고요. 그는 서 있었다. Behind, 뒤에, the chair, 의자 뒤에 서 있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예문 보시면 the parking lot, 주차장은 is, 있다, behind, 뒤에, the building, 건물 뒤에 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beside인데요. beside는 의미가 뭐뭐 옆에 또는 뭐뭐 곁에 라는 뜻이 되겠고요. 뉘앙스는 접촉하지 않은 상태에서 옆에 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예문 보시겠는데요. He, 그가 sat, 앉았다. 이때 sat 하면 sit, 앉다 라는 동사의 과거형이 되겠고요. Beside me 하면 내 옆에 앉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예문 보시면 the pen, pen은 is, 있다, beside, 뭐뭐 옆에, the book, 책 옆에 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실력 확인 퀴즈인데요. 일 번 퀴즈를 보시면 우리말로 그는 주방에 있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그래서 he is 빈칸 the kitchen. 이때 kitchen 하면 주방, 부엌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빈칸에는 어떤 전치사가 들어갈까요? 이 번 퀴즈를 보시면 우리말로 그것은 소파 위에 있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그래서 it's 빈칸 the sofa, 즉 빈칸에는 어떤 전치사가 들어갈까요?
정답은 일 번 퀴즈는 He is in the kitchen. 그래서 in이라는 전치사를 썼습니다. 이 번 퀴즈는 It's on the sofa. 그래서 전치사 on을 써서 그것은 소파 위에 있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계속해서 실력 확인 퀴즈인데요. 삼 번 퀴즈는 우리말로 장난감이 의자 밑에 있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The toy, toy가 바로 장난감. Is 빈칸 the chair, 이때 chair이 의자라는 뜻이 되겠고요. 그래서 삼 번 빈칸에는 어떤 전치사가 들어갈까요? 사 번 퀴즈 보시면 우리말로 서점 앞에서 만나자 라는 뜻이 되겠고요. 즉, let's meet 빈칸 the bookstore, 이때 bookstore 하면 서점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즉, 사 번 빈칸에는 어떤 전치사가 들어갈까요? 정답을 알아보겠습니다. 삼 번 퀴즈는 바로 under 이라는 전치사가 들어가서 under the chair, 의자 밑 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사 번 퀴즈는 정답이 at. 그래서 at the bookstore, 서점 앞에서 만나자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계속해서 실력 확인 퀴즈인데요. 오 번 퀴즈는 우리말로 나는 서울에 도착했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즉, I arrived 빈칸 Seoul. 서울 앞에 어떤 전치사가 들어갈까요? 육 번 퀴즈는 우리말로 그것은 문 뒤에 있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It's 빈칸 the door. 육 번 퀴즈에 어떤 전치사가 들어갈까요? 정답을 알아보겠습니다. 오 번 정답은 in. 그래서 I arrived in Seoul. 나는 서울에 도착했다. 육 번 퀴즈는 정답이 behind. 그래서 behind the door, 문 뒤에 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계속해서 실력 확인 퀴즈인데요. 칠 번 퀴즈, 우리말로 엄마는 내 옆에 계신다. 엄마는 내 옆에 있다 라는 뜻이고요. 즉, my mom is 빈칸 me. 그래서 빈칸에는 어떤 전치사가 들어갈까요?
팔 번 퀴즈 보시면 우리말로 그림이 벽에 걸려 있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즉 그림이 벽 위에 있다. The picture is 빈칸 the wall. 이때 wall 하면 벽, 그리고 picture 하면 그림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과연 팔 번 빈칸에는 어떠한 전치사가 들어갈까요? 정답을 알아보겠습니다. 칠 번은 정답이 beside. 그래서 my mom is beside me. 엄마가 내 옆에 있다, 계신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팔 번은 정답이 on. 그래서 the picture, 그림이 is on the wall, 벽에 있다, 즉 벽에 걸려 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